네, 마더텅 168쪽 18번입니다. 자, 가와 같이 종이면에 수직으로 고정된 무한히 긴 도선 A하고 B가 있대요. 근데 <clears throat> 둘이 이제 전류가 흐르니까 자기장을 만들겠죠, 여기다. <clears throat> 근데 결과적으로 이 N극이 동쪽으로 돌아갔대요. 그 말은 자, 얘네는 지금 이렇게 확 돌아간 게 아니라 조금씩 돌아가면 지구 자기장을 고려하라는 말이에요. 그래서 원래는 얘는 이제 북쪽을 향하고 있는데 얘가 살짝 오른쪽으로 돌았다는 건 둘이 만드는 자기장의 합이 오른쪽 방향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북쪽에서 살짝 오른쪽으로 가서 북동이 된 거예요. 그쵸? 근데 이제 이 상태 B 그대로 A를 이쪽으로 옮겼어요. 그랬더니 오른쪽이 더 세졌대. 그럼 A는 일단 이쪽을 그러니까 A가 여기다 만드는 방향은 이쪽이 되고 이걸 추가시켰으니까 이때는 이걸 만들었다는 뜻이에요. 왼쪽 방향으로 깎아먹었다. 그러면 B는 오른쪽으로 계속 만들고 있었다. 이해가요? 그러면 이제 전류의 방향이 나오는 겁니다. A가 여기다가 이쪽 방향을 만들려면 전류가 들어가는 방향이어야 자기장이 왼쪽이 되고 B는 들어가는 방향이어야 자기장이 오른쪽이 됩니다. 그리고 A가 이쪽으로 오면 이제 오른쪽, 오른쪽으로 같이 만들어서 오른쪽이 되는 겁니다. 그죠? 근데 그러면 결국 여기서 A가 이겼어요? B가 이겼어요? B가 이겼죠. 근데 B는 거리도 멀어요. 그쵸? 즉 B에 흐르는 전류는 얘의 2배 이상이라는 뜻이에요. 이해가요? 네. 얘를 그래서 디귿은 일단 틀립니다. 아, 맞네. 맞습니다. B의 전류가 더 세고요. 기역 전류의 방향은 A, B가 같고요. P에서 B가 만드는 자기장 방향 동쪽 맞고요. 정답은 5번입니다.